언제나 예, 새로운 직업, 새로운 예, 직종을 찾아다니면서 인터뷰하고 있는 예, 장두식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또 특별히 여기 그 고양시 덕양구 고양동에 있는 그 무시무시한 곳에 왔습니다. 이 무시무시한 곳이 어딘지 모르시겠죠? 특공무술을 하는 데입니다. 특공무술은 예, 딴 운동하고 좀 틀려가지고 여러 가지를 그 같이 겸비해서 예, 운동을 배우는 그 도장이기 때문에 우리 여기서 그 관장님으로 일, 일하시는 분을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요 앞에 관장님 계십니다. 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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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쁘신데 이렇게 장두식 유튜브에 그 인터뷰 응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예, 예. 별 말씀을, 예.
예, 관장님 여기 그 특공무술은 이제 우리도 얘기를 많이 들었는데 특공무술은 우리 딴 운동, 예를 들어서 유도나 뭐 태권도나 뭐 합기도 뭐 검도 많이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런 운동하고는 어떤 부분이 차별화되는지. 예, 그, 예,
일단은 저희가 특정한 어떤 부위만 발달을 시키는 운동이 아니다 보니까요.
네,
어떤 특정 종목들을 보면은 발차기 위주가 있고 손을 쓰는 위주가 있고 그리고 뭐 업어치기나 아니면은 뭐 우리 저희가 말하는 그라운드 기술이라 해서 바닥에서만 하는 타격기는 없는 뭐 이런 운동들이 있는데 특공무술의 최대 장점이 온몸을 다 활용하는 겁니다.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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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네, 네, 네,
발차기부터 업어치기, 검, 무기, 그리고 뭐 아이들 스트레칭부터 해가지고 해서 어 기계체조 같은 것도 낙법도 배우고요.
네, 네, 음, 네, 네,
특히나 여성분들에게 좋은 게 호신술. 예, 호신술들이 또 여성분들이 굉장히 좀 좋아를 하시는데 예, 그런 부분도 있고 굉장히 포괄적으로 전체적으로 발달시켜주는 운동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뭐, 음, 아, 예,
예, 뭐 자체가 특공무술 자체가 좀 생소한 분들도 계실 겁니다.
음, 음,
이게 한 천구백칠십팔 년 정도에 예, 저희 나라 이제 박정희 전 대통령 시절에 예, 그 경호 청와대 경, 예, 경호실에서 육공육 이제 대테러 부대를 창설했었어요.
네, 그렇죠. 나, 네네, 청와대 경호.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런데 이제 거기에서 이 실전적인 종합무술을 만들 필요성을 느끼고 거기에서부터 파생돼서 나오게 된 무술입니다.
예, 음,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예, 예.
그래서 또 특공 무술이면은, 예, 우리가 알기로는 어떤 그 연장 도구를 써가지고 뭐 몽둥이나 어떤 그런 걸 가지고 이제 뭐 하는 거 단련하는 운동이죠?
예. 그렇, 아니, 맨손으로 하는 것도 있고요.
아니, 예. 맨손으로도 하고, 어, 어, 그렇군요.
그렇죠. 무기도 사용을 하고.
너 특공자가 들어가서 또.
예, 여, <laughs> 저희가 군대에서 하는 어떠한 뭐 그런 무기들 같은 거 있잖아요.
<laughs> 네, 네네.
총기부터 해서 뭐 이제 단도 살상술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그리고 몽둥이 방어술이나 단도 방어술, 그리고 뭐 맨손으로 하는 방어술, 예, 요런 것들이 모두 접합되어 있는 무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예. 어, 예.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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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군요. 우리 관장님은 이제 여기 고양동에서만 하시는 게 아니고 또 도장이 저기 그 삼 호선, 예, 종착역 거기 대화역 쪽에도 또 하나 있다고 얘기 들었는데 맞아요?
예, 예. 예, 원래 이제 그쪽에서 대략 제가 천구백, 아, 천구백구십칠 년도에 오픈했어요.
어, 네. 음.
제가 그때.
오, 야, 오래됐네요. 뭐
대략 한 이십오 년 정도 했나?
그렇게 되겠죠?
예, 예.
예, 야, 예, 예.
그 정도 됐네요. 거기서 하다가 지금 저 고양동으로 제가 직접 와가지고 수련한 지는 뭐 한 일 년 정도 남짓 됐고요.
어, 예, 예, 네네, 네네.
그리고 본관은 아직 거기에 있기 때문에 또 저녁 때 가서 저 거기서 또 수련생들 또 교육을 <laughs> 또 하고 있고요.
아이고, 바쁘시겠다. 그리고 뭐, 에, 저기, 저, 또, 또, 이, 그 특공무술 도장이 또 있기 때문에 뭐 여기는 관장님보다 회장님이라고 해야 되겠네.
예. 아예 아닙니다, 아닙니다.
<laughs> 예. 그래도 제가 여기 들어와 가지고 우리 그 어린 아이부터 이렇게 그 학생층까지 이렇게 운동을 열심히 하는 거 보니까 정말 제 자신도 기쁘더라고요. 이 코로나 시대이긴 하지만, 예, 마스크 쓰고 하고 그러니까.
아, 예, 예. 예, 그럼요. 그 코로나에 맞는 방역 지침에 따라 가지고 예, 소독도 하고 거기에 맞춰서 거리두기 하면서 교육을 임하고 있고요.
네. 음. 네. 오케이. 예. 아유, 맞아요.
그런데 뭐 저 이제 저희가 뭐 그라운드 기술이나 이런 대련 기술을 좀 해야 되는데 제 코로나로 인해서 접촉을 못 하니까 예, 그런 교육은 조금 밀어놓고 있는 상태입니다.
네. 맞아요. 그런 부분은, 맞아요. 그런 부분은 좀, 네, 그렇군요.
예.
그리고 우리 관장님이 딱 이렇게 보시니까 이제 딱 아주 그 선비 타입인데, 이렇게 이 가격하다 그럴까요? 특공무술은 좀 이제 우리가 무시무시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이 계통에 이렇게 그 입문하시게 된 어떤 동기라도 있습니까?
어렸을 때 제가 굉장히 체력이 안 좋았어요.
예.
선천적으로 천식도 있었고 하다 보니까 이제 부모님들께서도 걱정이 되니까 야, 운동을 한번 배워봐라 해서 뭐 어렸을 때 뭐 태권도도 좀 하고 복싱도 좀 했었고 뭐 합기도도 좀 하고 있었는데 단점들은 다 있지만서도 어느 날인가 생소한 딱 이렇게 봤는데 사 층짜리 건물 사 층에 특공무술이라고 써 있는 걸 봤어요.
어, 음, 오, 예, 운동, 음, 예, 예. 예, 예, <laughs> 아, 예.
그때 당시 이제 국민학교 육 학년 때죠. 그래가지고 봤는데 아, 저건 뭘까 해가지고 예, 궁금해서 들어가 봤죠.
아, 예. 어, 궁금하게, 궁금하게. 음, 어,
했더니 아, 이게 이제 운동을 약간씩 해본 상태에서 보게 되니까 야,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시작을 하게 됐는데 그게 여기까지 오게 될 줄은 저도 몰랐겠죠, 이제.
그렇죠. 음, 음, 음. 그렇군요. 그래서 그때, 그때 그 들어가 본 게 이제 그 평생 인연이 돼가지고 이제 이렇게 이, 이 계통에서 이제 후계자 양성을 많이 하시는데, 그죠?
예. 음, 예.
예. 우리 저기 이 대목에서 우리 관장님한테 앞으로 멋지게 좀 활동 좀 해주십사 해서 박수 한번 크게 보내주십시오. 예. 예.
감사합니다.
<laughs> 예, 그러시군요. 근데 이제 그 여기 배우러 오시는 분들 이렇게 보면은 이게 그 어린 아이나 학생들 말고도 성인들도 많이 오나요?
예, 그러니까 연령층이 굉장히 다양해요.
음,
어, 예전 같은 경우만 했어도 성인들이나 중고생들이 좀 많았는데 지금 같은 경우는 이제 부모님들이 많이 아세요.
예. 예. 네네. 음, 많이 하시는군요.
예, 알려지다 보니까 아이들한테도 이런 놀이형, 이런 체육보다는 진짜 실전적으로 도움이 되는 운동을 가르치고 싶은 부모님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음, 음, 음. 아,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음, 음.
영어학원을 보냈는데 아이가 영어 공부를 안 하고 놀다 온다던가 한다면 부모님들은 속이 상하는 거죠.
네. 음. 네네네.
몇, 몇 개월, 몇 년을 보냈는데 아이가 그냥 온다면 영어학원을 보냈으면 영어를 어떤 정도 실력이 향상이 돼야 되듯이, 예, 여기도 이제 저희는 놀이형 체육은 아니다.
음. 네네. 맞아요. 음. 네.
아니라 그 직접적으로 실기 위주, 실전 위주로 교육을 하다 보니까 그게 좀 알려져서 저희 체육관 관원생의 한 팔십 퍼센트가 태권도, 합기도, 검도, 유도 뭐 이런 다른 운동들 있잖아요.
음. 음. 네. 음. 음. 네네네.
그런 걸 또 겪어서 온 친구들이 되게 좀 많아요. 의외로.
<laughs> 되게 많네요.
<laughs> 예. 그러니까요.
<laughs> 예, 그렇군요.
아, 이게 이러면 되는 게 아닌데 어떻게 그렇게 친구들이 이제 알게 모르게 이제 소문 듣고 와가지고.
예. 예, 예. 음. 예, 저도 이제 그 뭐 타 운동보다도 이 특공 무술 그래서 제가 또 관심이 있고, 예, 그래서 이제 좀 오늘 또 이렇게 찾아왔습니다만은 이 특공 미술, 저 무술도 뭐 이런 거 일반 운동 같이 급이 있고 단이 있나요?
예. 예, 있습니다.
아, 어떻게 몇, 몇 급부터 시작되나요?
저희가 똑같이 십이 급부터 시작을 하고요.
아, 십이 급.
나라에서 인정을 하다 보니까 저희 단증을 취득하게 되면, 어, 경찰 공무원 시험이나 이런, 어, 국방부 시험을 볼 때 가산점이 붙어요.
네. 오, 음, 어, 어, 음,
그러니까 저희 본관 같은 경우는 솔직히 어린 친구들이 없고 거긴 실전 위주로 좀 실력 위주로 교육을 하거든요.
그 대화.
예.
예, 음.
그러다 보니까 거기에 있는 친구들은 다, 어, 대학 위주 아니면 경찰 공무원이나 공무원 시험 위주.
아, 그렇군요.
그리고 성인분들은 아무래도 이제 체력 증진.
어, 어, 그렇죠.
예, 그것 때문에 좀 오시는 분들이 좀 많죠.
음,
근데 땀을 좀 많이 빼고 가시죠.
음. 아, 좋지요. 얼마나 좋아요.
이게 레벨이 좀 있다 보니까 어린 친구들이 있으면 좀 레벨이 좀 약간 편하고, <laughs> 예, 이제 그쪽은 좀 큰 사람들이다 보니까 교육이 좀 타이트하죠.
네. 예, 그렇죠. 어, 예, 예. 음, 그래서 성인들이 또 그래서 오고, 또 여성들 같은 경우는 다이어트 하려고도 오는 분들도 있고, 그다음에 호신술로.
그런 건 있어요. 예, 예. 예, 특히나. 예.
네, 요즘에 하도 세상이 좀 이제 어려우니까, 예, 그렇군요.
예.
그러면은, 아, 우리 관장님께 뵈니까 어머나 인상도 좋으시고, 아주 그, 좀 열심히 또 하시는 모습을 보니까 너무 좋고요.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그, 이 장두식 유튜브를 많이들 보고 있습니다.
예, 예.
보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우리 시청자분들에게 뭐 좋은 얘기라도 좀 한 말씀 건네주셨으면 좋겠네요.
아, 예, 예.
네.
아, 예. 뭐 지금 이 시국에 별다른, 음, 전달사항이나 드릴 말씀보다는 코로나 십구로 인해 가지고 지금 나라가 굉장히 어려운 시기인데요.
네. 음.
이럴 때일수록 집에만 있는 게 아니라 되려 체력을 증진시켜서 정신적으로도 좀 이렇게 많은 발달을 시켜가지고 이 난국을 이겨낼 생각을 하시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음. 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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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very good.
그러니까 집에만 있는 것보다 설령 집에만 있다 하더라도 홈트를 통해서라도 지금은 몸을 움직일 시기지 움츠릴 시기는 아니라는 거고요.
음. 어. 어, 예. 음.
저희 체육관 같은 경우는 되려 지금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원생들이 좀 많이 늘고 있거든요.
네.
그 이유가 아마 부모님들도 이 부분을 알고 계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음. 음. 음.
하니까 이 난국 빨리 벗어나길 바라면서 어, 이거 보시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도 집에서 운동 좀 하시고 땀도 좀 내시고, 예, 그게 자체가 면역체를 이렇게 만들어 갈 수 있으니까, 예, 좋은 시간 가졌, 가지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어. 어. <laughs> 예. 아유. 음. 예.
예.
어, 예. 아, 근데 우리 저 간사님 저 얘기하는 거 제가 들어보니까 우리가 온다 그러니까는 이 밤새도록 이렇게 그 스피치를 공부하시지 않았어요?
네. 아니요, 저 지금 일을 제가 엊그저께 대회가 마무리됐어요.
<laughs> 어. 와.
그래서 지금 이 컴퓨터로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그거, 예, 그거 만드느라고 지금 정신이 없다가 솔직히 오신다는 거 제가 깜빡하고 있었어요, 지금.
어, 정신이 없어요. 어. 어, 그러셨죠. 예, 맞아요.
예, 예.
이제 그런 경우가 많더라고요.
예.
그런데 하여튼 너무나 말씀을 잘 하시죠. 예, 우리 마지막으로, 예, 우리 또 정말 열심히 이렇게 그 인터뷰 해주신 우리 그 관장님한테 다시 한번 큰 박수 마지막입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그러면은, 예, 우리 관장님 이제 그 바쁘신데 인터뷰는 여기서 이제 마치도록 하고, 또 여기까지 왔는데 우리 도장 안에도 한번 또 구경 좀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도장 안에 한번 구경 좀 해보는 걸로 해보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
네, 안녕.
감사합니다. <laughs>
네. 찍었어요. 네.
등모형 준비. 시작. 바로.
시작.
장검형 준비. 시작.
음.
바로 시작.
오, 야,
백공중 한번.
네. 훌륭하다, 훌륭해.
백핸드 백공중 가능하겠니? 하자. 그래. 시작.
네. 어.
어우,
오케이.
어, 멋있어.
음.